그런가 하면 보도에 따르면 오십만 달러를 더 줬다, 이런 의혹도 제기됐습니다. 팔백만 달러, 백억 원 외에 최소 오십만 달러, 육억 이상 북측 인사에게 추가로 보냈다. 김성태 전 회장이 <clears throat> 검찰이 진술했다라는 것을 저희 채널A가 단독으로 취재했습니다. 해외에서 북측 인사 접촉한 이천십구 년 전달한 걸로 검찰은 의심하고 있습니다. 사용처, 이 오십만 달러, 육억은 뭐냐? 검찰은 파악 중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네, 하나만 딱 이렇게 바로, 바로 잡기보다는 저도 하나의 주장을 이제 김광선 변호사님께 하고 싶은 게 사업에 어, 이용, 이용을 하기 위해서 돈을 줬다고 하면 그냥 북한과 딜을 하면 된다 이렇게 말씀 주셨는데 저는 그게 사실 잘 안 맞다고 보는 게 뭐냐면 상대가 북한입니다.
전용기. 네.
북한은 기본적으로 어, 세계적으로도 대북 제재가 있기 때문에 어떠한 사업을 하려고 할 때도 정치적으로 풀지 않으면 사업들을 할 수가 없습니다. 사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빅딜이기 때, 빅딜이라고 생각을 했을 것이고 결국에는 평화적인 정책을 이어나가기 위해서도 북한 측에도 이렇게 대북 사업에 적극적인 기업이 있으니 여기랑도 한번 이야기해보시고 우리는 평화적인 정책을 한번 이어나가보자 하는 상황에서 저런 자리가 만들어졌는데 이것이 마치 대납을 위해서 만난 것처럼 이렇게만 비춰지는 것은 사실 검찰이 좀 무리하게 주장을 하고 있다고 보고 있는 거고 왜 또 무리하다고 주장을 하냐고 하면은 사실 법원에서도 판결하기 굉장히 애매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돈을 줬다는 사람이 있는데 일단 수사할 대상이 되게 모호한 상황이 돼버렸어요.
음.
결국에는 이 판결을 내리기 위해서는 모든 입장을 다 들어봐야 되는데 모든 입장을 다 듣기 위해서는 북한 사람들까지 데리고 와가지고 증언을 시켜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 이 판결을 끌어내기가 굉장히 어려운 것도 알면서 검찰이 이렇게 무리하게 증거를 잡으려고 하고 이야기를 하는 것들은 어떻게 보면 사실 답을 정해놓고 수사를 하는 것도 아닌가 하는 의심을 지울 수가 없다. 이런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오십만 달러 더 줬다. 이게 김용주 의원님, 뭐 얼마나 준 건지 모르겠어요.
네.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백억 이상, 백억 원 이상 더 줬다는 건데 검찰이 그 오십만 달러의 목적에 대해서 지금 파악 중이라는 거잖아요. 어떻게 보십니까?
글쎄요, 그것은 영수증을 안 쓰고 준, 앞에 만약 팔백만 달러 같은 경우는 어떤 구체적인 스마, 스마트폰이라든지 혹은 방북을 했을 때 방북에 드는 비용, 구체적인 명세가 있는데 아무래도 오십만 달러는 그 북측 인사들을 위한 뇌물적 성격이 저는 많아 보이고요.
예. 뇌물이다.
잘못하면 저런 문제로 인해서 김영철 아태평화위원장이 경질됐다든지 위에 그걸 뒤늦게 알게 됨으로써 배달 사고가 북쪽에서 났다든지 이런 부분들도 있을 수 있다고 보이죠.
네.
아직은 우리가 속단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지 않겠냐. 다만 저 돈의 목적은 명확하게 쌍방울이 북한과 관련해서 사업을 하는 희귀광물 사업이라든지 그런 독점권을 달라 받아내기 위한 그 관련자들을 위한 그런 명목의 돈이었을 가능성이 높지 않겠나.
예.
지금으로는 그렇게 그냥 추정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북한 전문가이기도 하니까 북한 사람이 저렇게 갑자기 화를 내고 호통칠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됩니까?
글쎄, 그것은 이제 뭐 마지막에 술로 대체하는 거죠.
아, 술로 되죠.
대체로.
<laughs>
예. 그동안의 관계들은 싸움을 하다가 마지막에는 북한 사람들이 술을 엄청 먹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술 먹으면서 푸는 그런 방식으로 그동안에 해왔습니다.
아니, 예를 들어서 김영주 의원께서 이제 대한민국 우리 쪽에 어, 이 북한 대화 뭐 단장을 맡고 있다.
예.
근데 송명철이나 리선권처럼 이렇게 무슨 낯짝으로 김영주가 여기로 와? 이러면은 국격이 있지 않습니까?
네.
국민들이 지켜본 자존심. 그때는 어떻게 대응해야 됩니까?
바로 와야죠.
일단 아, 테이블 테이블 걷어차고 바로 와야 된다.
그런 식으로 대해줄 것 같으면 난 야구 안 한다.
어, 아쉬운 건 북한이니까.
그렇게 얘기했고요. 정확하게 지금 보면 이화영 지사가 잘못한 거예요. 부결됐으면 못하는 거죠.
네.
저기서 가장 핵심적인 문제는 시, 도의회가 안 준 돈을 다른 사람이 어떻게 줍니까?
음.
그 이화영 지사는 거기에 갈 이유가 없었던 거죠.
가지 말고 더 이상 멈추고 나왔어야 된다.
예, 예. 그리고, 그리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만나서 정확하게 정당하게 이런 식으로 대우해 주면 나도 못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서로를 사실 밀당을 해야죠.
형이 못하는 걸 아우가 이런 소리 듣고 있을 이유가 없다.
네, 예.
부지사는 경기도의 부지사, 대한민국 경기도의 부지사 아닙니까?
그렇지만 술은 마셔야죠.
술은 마신다.
관계는 유지해야 되니까.
아,
오늘 일은 못하네. 그렇지만 술을 한잔 하세. 뭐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어, 예. 김영주 의원님의 노하우와 관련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 김성태 전 회장이 방북이 무산되자 팔백만 달러를 대납한 거 아니냐라는 관련 보도도 있는데요. 함께 보시죠. 경기도 대북교류 행사에 팔억 후원, 어, 광물자원 개발 사업 독점을 위해 독자 방북 추진됐다가 통일부가 거부해서 무산이 됐군요. 김성태가 독자적으로 북한과의 관계를 진행하지 못한 이유는 통일부의 거부로 무산이 됐기 때문이다. 이후 대북사업 확장을 위해 경기도 대북사업을 지원했다. 그리고 팔백만 달러를 대납한 것 아니냐라고 검찰은 의심하고 있다라는 문화일보 보도도 함께 소개해드립니다. 자, 그럼 이재명 대표의 입장 보겠습니다. 지난달 삼십일일 검찰의 신작 소설이 흥행이 안 된다라고 사실관계에 대해서 반박을 했는데 어제도 비슷한 이야기를 언급했습니다.